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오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하고요, 쉬어야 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쉬고 경배하기. 자, 이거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하나님의 복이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이 세 가지를 잘 균형을 맞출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 다 함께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네가 수고하고 네 모든 일을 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주 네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그 날에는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거하는 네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안식일 명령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안식일 명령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안식일 명령을 지킬 필요가 없으니 그러면 우리는 그 명령에서 배울 만한 교훈이 하나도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사실 교훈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는 모든 성경 기록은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우리가 여기에서 몇 가지 지혜의 알곡들을 주워 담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안식일 명령을 통해 일도 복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식일 명령은 그냥 바로 쉬라고만 얘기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바로 쉬라고 말하지 않고 엿새 동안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일이라고 하면 기분이 어떤가요? 여기 우리 형제 자매님들 대부분 일들을 하고 왔는데요. 많이 지치시고요. 자, 일반 생각하면은 우리가 지긋지긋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아담과 이브의 죄로 인해 생긴 저주나 부담이라고 부정적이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 일은 그 자체로는 매우 긍정적인 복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성경을 읽자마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시죠? 창조를 하고 계시죠. 창조주로서 창조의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창조를 하신 후에도 이 땅에서 공급자로서 일하고 계십니다.
시편 104편 10절 그리고 13절 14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분께서 골짜기들의 샘들을 보내심에 그것들이 산들 사이로 흐르고 그분께서 자신의 방들에서부터 산들에 물을 부어주시니 땅이 주께서 행하시는 일들의 열매로 만족하나이다. 그분께서 가축이 먹을 풀과 사람이 쓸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음식이 나게 하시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자신이 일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죄를 짓기 전부터 사람에게 일을 주셨습니다. 어떤 일을 주셨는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를 창조하시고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우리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 하나님께서 남자를 데려다가 에덴의 동산에 두시고 그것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더라. 네, 이 내용은요, 창세기 3장 그 원제 내용 전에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선한 것이었고 복된 것이었습니다. 일 자체는 필요악이나 저주 또는 징계라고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일은 음식이나 노래나 결혼처럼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복들 중 하나입니다. 사실 사람은 이런 복된 일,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할 때 괴로워하곤 하는데요. 제가 한 기사를 읽었습니다. 어느 회사에서 사장님의 조카가 대리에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자 대리가 고백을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그 대리의 책상이요, 어떻게 됐냐면요, 복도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은 대리에게 아무 일도 주지 않았습니다. 사장은 생산적인 일을 주지 않는 것이 그 사람에게 큰 괴로움과 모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누군가는 아니, 완전 꿀 아닌가? 아무 일도 안 하면 좋은 거 아닌가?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가 그 상황에 놓이게 되면 그렇지 않죠. 이런 식으로 복도로 내몰려서 아무런 일도 못하면 내 소중한 시간이 낭비되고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것만 같은 절망감을 얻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 대리는 몇 시간 동안 멍하니 앉아있다가 결국 사직서를 냈다고 합니다. 일이 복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형제 자매님들, 저는 제 주변 할머니들을 보면 일이 복이라는 것을 자주 느낍니다. 그분들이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요, 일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하는 걸 보면 말입니다. 할머니들께서는 분명 몸이 불편하실 텐데 자꾸 뭘 하세요. 예를 들면 제 할머니는 무릎도 안 좋으시고 허리도 수술하셔서 걷는 게 힘듭니다. 그런데 요즘 중학교 앞에 가서 전도지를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되게 뿌듯해 하세요. 제 아내의 외할머니는 연세도 꽤 되시고 분명 몸이 힘들 텐데 매년 농사를 짓고 쌀과 김치를 가족들한테 보냅니다. 저희도 매년 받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되게 가치 있게 여기십니다. 일은 이처럼 사람에게 기쁨과 활력이 되어주곤 합니다. 형제자매님들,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는 일은 직장일일 수도 있고 가정을 돌보는 집안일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돈도 안 받고 나와는 상관도 없는 사람들을 돕는 봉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생산적인 일을 하고 가치 있는 일을 했을 때 그 일들을 보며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대체 왜 우리는 일을 할 때 이런 뿌듯함과 기쁨을 누릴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의 일을 매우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보시니 보라 매우 좋았더라. 그 저녁과 아침이 여섯째 날이더라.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지금까지 안식일 명령을 통해 우리에게 일이 복이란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에는 또 다른 교훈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메인일 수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우리에게는 정기적인 휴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정기적인 휴식이 필요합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일곱째 날은 주 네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그 날에는 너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 안에 거하는 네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일을 저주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복으로 생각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요, 우리가 일에만 매달리는 또 다른 극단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팀 켈러님은 일과 영성이라는 책에서 이 사실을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일만이 삶의 유일한 의미가 되어선 안 된다라고 합니다. 일만이 삶의 유일한 의미가 되어선 안 된다. 성도님들, 물론 모세의 율법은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강제적으로 쉬지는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기적으로 쉼이 필요하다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요, 신체적으로 지쳐서 쉴 때가 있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절, 이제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그런즉 예수님께서 여행에 지치셨으므로 우물에 그대로 걸터 앉으시니라. 때는 6시쯤 되었더라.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을 주셨던 이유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식일은 그들에게 정기적인 쉼을 주기 위해 선물처럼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안식일 덕분에 어떠한 죄책감 없이 당당하게 쉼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도 이러한 쉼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 중 누군가는, 사실 우리 중 대부분은 체력이 좋아서 계속 7일을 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체력이 무한하신 하나님께서도 창조 일을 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다는 겁니다. 창세기 2장 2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친히 만든 자신의 일을 마치시고 친히 만든 자신의 모든 일에서 떠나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형제자매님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피곤해서 쉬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피곤하지 않아도 쉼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쉼에는 휴식 이상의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이러한 하나님의 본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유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일을 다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을 바라보며 기뻐하셨죠. 이처럼 우리도 잠시 주기적으로 인생의 쉼표를 찍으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신 일들과 나를 위해 하신 일들을 돌아보며 기쁨을 누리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내 소중한 가족을 바라보고 돌보고 즐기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재능과 관련된 은사와 관련된 취미생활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모든 쉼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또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쉼은 휴식 이상의 의미와 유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브루스 월키 교수님은요, 쉬는 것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균형 있게 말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신을 섬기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이 더 이상 필수 불가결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더 이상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균형 있게 양쪽 다 강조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거울 삼아서 한번 내가 어디로 치우쳐져 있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휴식과 관련하여 추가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휴식도 챙겨줘야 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에서 자, 우리가 여기 이 말씀을요, 그냥 보면은 아 그래 나 쉬어야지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 조금만 더 자세히 보면요, 너나 쉬어라가 아니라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 안에 거하는 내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하나님은 너만 쉬라고 하지 않고요, 너와 관련된 사람들, 심지어 가축까지 일을 하지 말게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 사장님이라든가 아니면 고용주라면요, 직원들에게 정기적인 휴식을 줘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다운 거예요. 또한 가족들에게도 정기적인 휴식을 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부부관계에서 남편은요, 아내의 집안일을 도와주며 혹은 다른 것을 하면서요, 육아라든가요, 특정 요일에 더 잘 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의무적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게 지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아내도 남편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특정 요일에 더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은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적절한 휴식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너무 몰아쳐서는 안 돼요. 가족들마다 상황이 다르니 우리는 이 원리를 가지고 창의적으로 서로에게 휴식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직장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이번엔 교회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는 혹은 사역자는 형제 자매님들의 정기적인 휴식을 고려하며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일주일 내내 나오라고 말하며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생각만 해도 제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반대로 교회 또한 목회자의 정기적인 휴식을 고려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에 따라 우리가 서로 적절한 휴식을 주어야지 우리의 직장, 가정, 교회가 건강해지고 오래가고 행복해집니다. 이제 안식일이 주는 마지막 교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정기적인 모임을 가져야 합니다. 레위기 23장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로되 오직 일곱째 날은 안식하는 안식일이니 곧 거룩한 집회 날이니라. 너희는 그 날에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 그것은 너희 모든 처소에서 주의 안식일이니라. 네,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은 안식일에 거룩한 집회를 가졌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매주 토요일에 휴식을 취하고 경배를 하는 게 의무였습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도 되니 매주 토요일 모이는 게 의무가 아니죠. 당연히 매주 일요일에 모이는 것도 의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어떤 특정 요일에 모이라는 말은 없으니까요. 그래도 개인적인 사정이 있지 않은 한 우리는 정기적으로 함께 모임을 가지도록 힘쓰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의무는 아니지만요, 우리가 정기적으로 만나는 게 지혜로워요. 왜냐하면요, 신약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를 살펴보아 사랑과 선한 행위에 이르도록 격려하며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우리의 함께 모이는 일을 폐하지 말고 서로 권면하되 그날이 다가옴을 너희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형제자매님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제가 아내를 매일 만나지 않고 1년에 두세 번 만난다면 과연 그것 자체로 죄일까요? 딱 죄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그것이 지혜로운 것일까요? 아닙니다. 결코 지혜롭지 않습니다. 가능하다면 남편은 개인적인 사정이 없는 한 매일 아내를 만나야 합니다. 같이 자야 되죠. 그것이 지혜롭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형제 자매님들을 1년에 두세 번 만나는 건 그것 자체로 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교회 식구들을, 교회 형제 자매님들을 정기적으로 만나지 않는 건 결코 결코 지혜롭다고 할 수 없습니다. 가능하다면 개인적인 사정이 없는 한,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면 우리가 사랑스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개인적인 사정이 없는 한 우리는 정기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롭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정기적이라는 주기를 대부분 사람들의 스케줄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일요일 날 시간이 나니까 그때가 가장 좋겠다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서로 습관처럼 이렇게 계속 만나서 다음과 같은 행위를 하기를 가르칩니다. 말씀이 여러 개여가지고요. 제가 읽는 동안 눈과 마음으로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5장 7절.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받아들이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를 받아들이라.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모든 지혜로 풍부히 거하게 하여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서로 가르치고 훈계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 그러므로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이 너희끼리 함께 위로하고 서로를 세우라. 야고보서 5장 16절. 너희 잘못들을 서로 고백하고 너희가 병고침을 받도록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의로운 자의 효력 있고 뜨거운 기도는 많은 유익이 있느니라. 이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평 없이 서로 대접하라. 그분의 명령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 자, 성경 보면요, 서로 서로 하라는 게 참 많죠. 성도님들, 나 혼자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말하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성경적으로 볼 때 지혜롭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본 말씀들을 혼자서 실천할 수 있나요? 아니요, 혼자서 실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서로가 지체로서 꼭 필요하고 정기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이 세상의 유혹을 더 잘 이기고요. 필요한 때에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고요. 기도 제목을 나눠서 기도를 할 수가 있고요. 진정한 의미에서 칼이 칼을 예리하게 하듯이 성장할 수 있고요. 사랑이라는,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귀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여담이지만 제가 지난번에 청년들하고 요리도 하고 또 설거지도 하니까요, 솔직히 오후 모임이 돼서 멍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이랬어요. 그래서요. 예. <laughs> 그런데 우리 자매님들께서는 이거를 2주에 한 번씩 하나요? 아닙니다. 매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솔직히 자매님들은 일요일날 쉬는 게 아닙니다. 땅땅. 네. 그리고 우리 자매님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서도요, 주일에 교회에 나오기 위해 그 지친 몸을 침대에서 일으키고 친구가 같이 놀자는 것도 단박에 거절하고 여기까지 운전하고 경배에 참여하고, 여기까지 운전하는 때 또 이상한 사람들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다 감당하면서 오고요. 또 경배에 참여하고 테이블도 세팅하고 오후 모임에 참여하면서 결코 적지 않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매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분들이 다 일요일에 쉰다, 휴식을 취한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 중에 너무 믿음이 좋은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들으면 다 충전이 돼요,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경배를 다들 최선을 다해서 드리니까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제안하기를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서 토요일에 푹 쉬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경배에 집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물론 앞으로 저는 일요일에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하나님과 또 서로에게 더 잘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기도하며 고민할 계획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지금 이 시간을 통해, 이 설교를 통해 지금까지 매주 최선을 다해 정기적으로 모이며 하나님과 서로를 사랑해 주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너무 훌륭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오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하고요, 쉬어야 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쉬고 경배하기. 자, 이거 세 개만씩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하나님의 복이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이 세 가지를 잘 균형을 맞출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잠시 노래가 연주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해주신 말씀이 있다면, 혹은 나에게 더 발전시켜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일거리와 휴식과 경배를 드릴 수 있는 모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안식일을 지킬 필요는 없지만 안식일을 명령하셨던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의도를 보고 각자에게 필요한 교훈을 오늘 얻을 수 있었길 소망합니다. 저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지런히 일하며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서로에게 또 다른 이웃들에게 복이 되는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적절한 휴식을 가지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 이루신 아름다움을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더 가치 있는 일을 위해 회복할 수 있길 원합니다. 더 나아가 저희가 함께 정기적으로 모여 하나님과 서로를 잘 사랑하며 서로를 통해 하나님의 복을 더욱더 풍성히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